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블랙카이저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캐릭터는 네크로맨서인데 일전에 제가 한번 리뷰를 했었던 독네크입니다. 독네크. 그때 제가 리뷰를 했을 때는 1인방 기준으로 플레이하는 영상을 리뷰를 했었었는데 역시 8인방 기준으로 제가 한번 다시 리뷰를 하고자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이템 보면서 바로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기는 역시 독네크라면 데스웹이죠. unique 데스웹을 착용해줘야 마이너스 55% poison resist에 대하여 깎아줄 수 있죠. <clears throat> 포다이 주얼을 박아가지고 55까지 깎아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5 poison skill damage에 대하여, 그리고 이 모든 스킬에 2 poison and bone spell까지 엄청나게 좋은 옵션이죠. 데스웹. 그리고 역시 장갑은 트랑골 세트 장갑. 이 트랑골 세트 장갑은 참 많이 쓰는 장갑이죠. 메피 장갑과 더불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저주, 그리고 20 100K에다가 25 poison skill damage까지 cold res도 30이나 붙었죠. 정말 좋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링은 링 두 쪽 다 발카서스의 웨딩, 이제 발카링을 다 껴줬고요. 피를 더 끌어오게 되고, 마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아이언 골렘에다가 지금 통찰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마나가 계속 찰 수 있죠. 그리고 벨트는 이제 스파이더 SAC를 착용해 주었고, 신발은 rare 신발 30 달려 10회 힛, 그리고 레지 4줄에 중감 25%까지 최상으로 전부 다 붙은 옵션이죠. 그리고 갑옷은 더스크 수술을 사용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머리는 rare 다뎀 2 네크로맨서, 그리고 20회캐에다가 투소켓 뚫어가지고 포다이 주얼 5짜리 2개 박아서 마이너스 10 폭각, 그리고 10% poison skill damage에 대하여, 그리고 30 힘에 60 life 25 레지까지 깔쌈합니다. 자, 그리고 아뮬은 이 모든 네크로맨서 스킬 20회캐 20민첩 60 life 20마나, 그리고 마쟁 10%까지 crab 아뮬이죠. 자, 그 다음에 방패는 rare 방패입니다. 이제 3패가 붙었고, 그 다음에 이 모든 네크로맨서, 그 다음에 또 투소켓이 또 뚫려 있기 때문에 역시 마찬가지로 포다이 주얼을 2개 박아 주었죠. 5짜리. 그래서 플러스 10 poison skill damage에 대하여 마이너스 10% 복각까지 엄청나죠. 그리고 3 poison nova, 3 poison explosion, 3 poison dagger까지, 그리고 40 life에 20 올레지까지 붙어줄 수 있습니다. 엄청난 옵션이죠. 요게 보통 요런 rare 아이템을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 보통 이제 jeweler 쌍패짜리 모너크를 많이 끼죠. 거기다가 이제 사소 뚫려져 있는 거에 대해서 이제 5짜리 폭각 jewel을 4개 박아버리고, 보통 그렇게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swap은 역시 Call to Arms와 Spirit를 착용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charm은 Bone Spell 45p짜리 4장 깔아주었고, 그리고 12페이짜리를 또 5장 깔아주었죠. 그리고 20 life 17 mana, 그리고 all res 있는 것까지 이렇게 골고루 좀 깔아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패캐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죠. 20, 40, 그리고 60, 80, 80이거든요. 네, 그러면서 80 패캐 같은 경우에 그러면 여기 10프레임이 나오고요. 10프레임 정도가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페힛을 지금 이렇게 5장 깔았으니까 60, 70, 87이죠. 87이면 아마 86부터 아마 6프레임이 나올 거예요. 페잇도 이제 맞춰 주었고요. 그리고 용병 쪽에는 에테 세이크 있네, 그리고 에테 안다 대갈, 그리고 무공을 껴주었죠. 무공을 껴준 이유는 시폭을 써가지고 상대방이 이제 적들의 체력이 다 좀 깎이죠. 무공을 쓰면은 저항력뿐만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무공을 들어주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8인방 기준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Player set 8. 자, 그럼 8인방 기준으로 한번 카우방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방에 녹아버리죠. 근데 8인방 기준이라서 그런지 골렘이 좀 빨리 죽네요. 지금 체력 골렘이 장난이 아니게 많이 따르는데 얘는 왜 안 죽어? 시폭 데미지 장난 아니야. 골렘이 죽겠다. 골렘은 제가 뭐 피를 줄 수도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네요. 골렘은. 이게 1인방 기준이면 골렘이 안 죽는데 8인방 기준이다 보니까 몹들이 워낙 강력하니까 바로 죽어버리네. 뭐 제가 물력을 줄 수가 없어서 지켜줄 수가 없습니다. 골렘은. 자, 시폭 한 방에 바로 다 죽어버리네. 이야, 깔끔하죠.
아, 또 카오킹 또 잡았네. 아, 나 카오킹 잡지 말자. 카오킹은 안 잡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에는 제가 카오킹을 잡아버렸는데 이번 영상에는 카오킹을 잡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 죽으면 바로 10폭으로 다 죽죠, 그냥. 10폭 한 방이네요, 한 방. 와, 씨. 엄청나네, 진짜. 엄청나네. 와. 10폭이 너무, 너무 세네요, 진짜. 인간적으로 데미지가. 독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좀 있어야 되니까. 이게 Poison Nova 쓰고 나서 시간이 좀 있어야 좀 몹들이 죽죠. 이게 Lower Resist를 뿌리고 이렇게 Poison Nova를 다 뿌려주는 거죠. 근데 시간이 좀 있어야 카우들이 죽기 때문에 체력이 있으니까. 그때는 제가 디아런만 돌았었나? 카우방도 돌았었는지 기억이 잘 나지 않네요. 벌써 돌았나? 아니네. 한 명 죽으면은 진짜 죽음이에요, 죽음. 와. 또 독으로 또 체력이 어느 정도 빠져 있으니까. 벌써 다 돌았네요.
I need a key.
그냥 따라오는 거 10폭으로 다 죽여줬습니다. 야, 다 녹아뿌네. 다 잡았네요 벌써. 8인방 기준으로도 뭐 끄떡 없습니다. 그때 제가 리뷰를 했을 때는 10폭을 안 써줬는데, Poison Nova Necromancer로 해야 되나 아니면 <laughs> 10폭 네크로맨서로 해야 되나 좀 헷갈리네요 이게. 왜냐면은 Poison Nova가 거의 뭐 주력 스킬이 아니고 보조 스킬 개념이고, 10폭이 거의 뭐 주 스킬 그런 개념이 돼버려서 카오방에서 하니까. 어쨌든 이제 이 Low Resist를 이제 써버리고 Poison Nova를 쓰면은 거의 뭐 바로 다 죽죠. 죽는데 독 데미지다 보니까 독이 떨어지고 이제 피가 깎이는데 그 시간이 필요하죠. 그리고 한 마리 죽으면은 10폭으로 데미지 다 줘버리면은 한 방에 다 몹들이 다 녹는, 그렇게 Poison Nova and 10폭 네크 이렇게 보시면 뭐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뭐 깔끔하게 짧게 1인방 기준도 한번 해봤고 8인방 기준으로 오늘은 이렇게 다시 한번 리뷰를 영상을 제작해 보게 되었습니다. 자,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캐릭터를 리뷰를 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